제가 또 의외로 처먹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운동 간 것도 찍어왔어요. 이거 점심 먹고 나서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운동 잠깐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환전하러 왔어요. 환전을 어디서 하냐면은 이게 태국에는 환전소 종류 되게 많은데 저는 여기 있어요. 슈퍼리치. 슈퍼리치가 환율 제일 잘 쳐준다는 루머가 있더라고. 여기는 이제 친롬역 안에 있는 그 점포예요. 그리고 이제 돈 바꾸고 이제 우버 같은 거, 이거 태국에선 그랩이라는 어플로 요거 타요. 옛날에 우버 탔었는데 그거 없어졌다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그랩 부르면 잘 안 오니까 그냥 빨리 온 것 같다 싶으면 그냥 택시 타야죠. 미리 부를 때나 그랩 타는 거지. 도착했어요, 식당에. 오늘 가볼 식당은 여기가 80/20라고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되게 급속하게 뜨는 느낌이더라고요. 되게 좀 재밌는 cuisine을 표방하는. 그래서 뭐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예전에 그 맛없고 재밌는 가간이라는 레스토랑이랑 뭔가 비슷한 컨셉이 많더라고. 문이 안 열려갖고 잠깐 앞에서 얼타다가 딱 들어왔어요. 그리고 직원이 이렇게 자리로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내부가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길쭉하게. 근데 뭐 혼밥하는 찐따라서 그런지 아무튼 요 카운터석으로. 근데 카운터석이 더 좋아요. 이거 앞에 오픈 키친이라 그 젊은 분들이 막 요리하는 게 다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그 상상해보세요. 이게 한 손으로 폰 들고 이렇게 한 손으로 막 메뉴판 펼치고 나중에 처먹을 때도 한 손으로 막 하고 있고 한 손으로 폰 들고 찍고 있는 거 진짜 한심해 보이죠? 그게 바로 제가 밥 먹을 때 모습입니다. 혼밥하는 찐따뿐만 아니라 그 폰 들고 설치는 찐따, 이거 막 한 손으로 저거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그리고 이거 음료 메뉴니까 제 관심 바뀌죠. 뭐 시그니처 칵테일 뭐 이런 게 있다는데, 맨날 이게 식당에는 약간 미안한 얘기지만 거의 안 시켜요. 이날도 결국 이 탄산수 산펠레그리노 한 잔만. 앞에서 뭐 저렇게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데 스태프들이 다 되게 젊더라고요. 그 구경하는 맛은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로 나온 이 음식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여기 칠리 룰렛이에요. 이게 러시안 룰렛처럼 이 고추 잘못 고르면 존나 맵다 뭐 이런 컨셉이라는데, 저 두 개 중에 하나를 먹고 그게 만약에 매웠으면은 이 방금 오른쪽 드링크를 마시고 안 매우면은 왼쪽 드링크를 마시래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딱 먹었는데 이거 약간 뭐 어묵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무스 같은데 별 맛은 없어요. 이게 맵지도 않고. 그래서 나는 이게 안 매우니까 이거 일단 치워놓고 그 안 매울 때 마시라는 저 왼쪽 음료를 마셨죠. 이거 핑크색 시큼 털털한 거.
이것도 약간 음료가 내 스타일은 아니야. 좀 더 산뜻한 게 좋은데 난 사실 이걸 왜 페어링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둘 다 약간 시큼털털한 게 약간 발효 느낌이 있는데, 이 두 번째 고추 처음 게 안 매웠으니까 이게 맵겠지? 했는데 이게 더 안 매워. 그게 내 실수였던 거지. 나 한국인이야. 한국인한테 그 매운맛의 그 기준이 너무 높은 거지, 한국인은. 그래서 결국 안 매운 거 먹어놓고 매운 거 먹었을 때 맛이라는 이 음료를 마셨지. 님들 가간 알아요? 가간? 되게 맛없는데 아시아 베스트에서 1위를 한 몇 년간 해먹은 식당이 있어요. 예전에 가보고 진짜 맛없었는데 여기도 이게 초반에 이렇게 손으로 집어먹는 게 막 나오는 게 약간 가간 느낌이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고기가 염소로 만든 타르타르, 염소 육회고, 주변에 저거는 발효한 쌀로 만든 크레페를 이렇게 타코처럼 잡아가지고 먹으면 되는데, 나 이거는 진짜 맛있게 먹었어. 내가 양고기, 염소고기 이런 냄새나는 고기를 엄청 좋아하거든. 그걸 또 약간 새콤한 양념까지 묻혀가지고. 괜히 미안하니까 논알콜 칵테일도 한 잔 시켜봤어요. 그냥 달달하게. 그 다음으로 나오는 거 아까 그 앞에서 언니가 준비하고 있던 seasonal herb 부케래, 부케. 그래가지고 저거를 양념을 이렇게 발라 먹는데 저 소스도 발효한 쌀로 만든 소스야. 약간 된장 같기도 하고 참깨 소스 같기도 하고. 다음 메뉴는 커리에 바나나.
Oh, never heard.
저 만두가 생긴 게 커리로 만든 퍼프고 저것도 바나나 잎으로 감싼 거래.
Oh, okay.
그냥 향을 더 한 거겠지만 사실 바나나 향은 잘 모르겠고, 저 까만 저 똥이라 그래야 되냐, 저 똥 무스 같은 거 있죠?
So this is leaf edible or sticky? Thank you very much.
저게 바나나를 이렇게 발효시켜가지고 만든 소스래요. 저 커리 퍼프 맛은 약간 매콤한데 흔히 먹는 왜 중동 음식 중에 사모사라고 튀김 만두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비슷한 맛이기도 하고, 저 소스는 생각보다 진짜 달아요. 저건 진짜 바나나 맛이더라고. 이거 소스랑 카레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건 진짜 매력 있었어요. 가간보다 여기가 카레도 잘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앞에서 준비하는 게 새우 crudo. Crudo가 뭐냐면은 그냥 날거야. 사시미인데 이 양놈들이 이걸 crudo라고 부르더라고. 사시미에다가 이짓저짓 잡짓해가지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같이 주는 거를 crudo라고 부르더라고. 아무튼 이거는 이제 타이거 새우 crudo에다가 vinaigrette 소스랑 저 먹어도 되는 그 모래라고 돼 있는 건 그냥 그 crumble.
Coconut crumble. Corn?
이거 뭐 밑에는 그 귤 같은 것도 있고 그 새콤한 소스도 있고 날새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달달하고 산뜻한 그런 조합이라 사실 뭐 맛없기 힘들죠. 나는 사실 crudo란 이름으로 나오는 것들 다 되게 맛이 애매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맨날. 그 올리브오일이랑 막 이상한 거 떡칠해가지고 막. 근데 이거는 내가 먹은 crudo 중에 제일 맛있었어. 그 다음으로 나오는 건 이 게살이랑 동과.
And we grated a little bit of cilantro on top as well.
동과가 뭐냐면 저 밑에 무처럼 깔린 저게 동과예요.
And over here we have a little bit of crab and underneath there we have a little bit of some and as well.
저것도 이제 무처럼 이렇게 익혀가지고 식감도 되게 무 같고, 그 위에는 게살 쪄가지고 이렇게 발라놓은 건데, 이거는 맛이 좀 애매해.
So please enjoy. Thank you very much.
왜냐면 그 동과가 무처럼 단 게 아니라 엄청 달거든. 동과는 이거 뭐라 그래야 되냐, 이거 뭐 설탕에 졸인 것 같은 그런 무거운 단맛이라서 나는 이게 음식으로 먹을 때는 잘 모르겠어. 이걸 꼭 넣어야 되는지. 그래도 이거 국물은 맛있더라고. 그냥 다시 국물 같은 느낌으로. 이제 생선. 이거 뭔 생선이냐면 그냥 river fish라고 써있더라고. 근데 약간 그 살 식감 같은 게 보니까 그 메기 그런 것 같아요. 여기 smoked river fish 이렇게 써있죠. 이게 약간 그 아귀 같은 모양이에요. 살 생긴 것도 그렇고 탱글탱글한 그 살 탄력도 그렇고. 또 영상 찍느라 한 손으로 먹어보겠다고 저 삽질하고 있죠. 그래서 잠깐 끄고 양손으로 썬 다음에 다 시켰어요. 그 살 이렇게 약간 반투명한 거. 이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나는 이날 좀 깜짝 놀랐어. 앞에는 그냥 재미 위주로 손가락으로 처먹는 그거였는데 뒤에 가니까 오히려 음식들이 되게 나름 깊이가 있는 맛이더라고. 다음 거는 컬리플라워들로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안에는 그 피꼬막, 그 피조개랑 굴도 들어있고.
Jicama, kombucha, cauliflower, ชะคราม
그러니까 사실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재료들은 아니야.
Okay.
근데 또 맛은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 알죠 그거. 내가 안 좋아하는 재료인데 또 맛있게 먹으면 가산점 붙는 거. 난 그래서 이런 컨셉에 그 뭐라 그래야 돼, 그냥 재미만 추구하는 식당들 진짜 많거든요. 막 손으로 뭐 집어먹는 거 막 한참 나오고 이게 뭐게 막 물어보고 와가지고 막 이런 데들 되게 많은데, 그래서 내가 맛있게 먹어본 경험이 되게 드물지만 여기는 되게 괜찮았어요. 난 방콕에다가 막 이런 컨셉이니까 항상 그 가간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니까. 그 맛대가리 없는 그 거기. 드디어 고기 메인. 딱 봐도 뭐 저거 그냥 삼겹살이지 뭐. 이거 저 왼쪽 위에 있는 게 삼겹살 튀긴 거, 껍질 진짜 딱딱할 정도로 튀긴 건데 이거 원래 태국 음식이에요. 오른쪽은 뭐 발효시킨 고추 소스라는데 뭐 고추장이지 그게. 이 아래 있는 거는 저 무슨 잎인지는 까먹었는데 저 열면은 이제 그 버섯이랑 찐 밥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게 열심히 벗기지 이제. Seasonal mushroom이라고 써있었는데 벗겨보고 알았어. 이거 또 표고버섯이더라고. 근데 뭐 표고 들어간 밥이면 그냥 다 맛있는 거 아닌가? 이거 아무 데서나 다 쓰잖아, 맛있으니까. 이런 애는 도저히 한 손으로 어떻게 먹을 수가 없으니까 잠깐 영상 끊어가는 차원에서 메뉴 잠깐 보여드릴게요. 크랭 BBQ 돼지의 꿈. 이름 거창하죠? 저거 껍질이 진짜 쫀득하다 그래야 되나, 딱딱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누룽지 끈적거리는 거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 겉은 엄청 딱딱한데 속에 약간 그 끈적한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 또 육류 메인, 얘는 오리예요.
So for our main course, we have the duck breast, okay, aged in AGC for 10 days, and then we smoke.
그 왼쪽에 있는 게 오리 가슴살이고 오른쪽은 그 오리 그 뭐였냐, 콩팥?
We use and finish off in the grill. And on the side, we have the sausage from the thigh and the offal.
넣은 오리 소세지.
So we have the heart, the liver, and the gizzard.
그리고 오른쪽 위에 저거는 이제 흑미로 만든 샐러드예요.
In the bowl, we have a rice salad, Garnicia duck jus vinaigrette with a bit of pickled vegetables and some crispy shallots.
나 이 샐러드 진짜 맛있더라, 달달하고.
And over here we have the long pepper duck jus curry, as you can hear before we make our curry a la minute. And hearing the noise of the mortar pestle feels like in a real Thai kitchen. Okay, thank you very much.
그 오리에다가 이렇게 소스 뿌려주는데 색깔도 그렇고 그냥 그 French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뭐 duck juice인가 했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타마린인가? 그랬는데 타마린도 아니고 이 써있죠. duck juice긴 한데 무슨 long pepper curry 맛 난다고. 근데 뭐 그렇게 특별한 맛은 또 아니었다는 거. 오히려 이 소세지가 되게 살짝 매콤하고 간처럼 퍽퍽한 느낌도 있고 이게 괜찮더라고요. 나 원래 소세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탱글탱글 팍팍 터지는 이 흑미로 만든 달달한 샐러드, 저게 제일 맛있었어. 이건 사실 맛도 아예 기억도 안 나. 이거 뭐 왜 준 건지도 잘 모르겠고, 이 free dessert인가? 이건 딱 봐도 뭐 엄청 달게 생겼죠. 무겁게. 그 호박, 뭐 오리알 커스터드에 뭐 구운 호박에 막 저 뭐 흑설탕 이런 느낌이잖아. 나 이런 단맛 딱 질색이거든. 일단 디저트는 좀 더 가벼운 단맛에 막 산뜻한 거 이런 게 좋더라고. 난 그래서 원래 스시야가 또 막 과일 없는 데인데 막 과일 달라고 진상 부리고 막 이러거든.
어우, 이거 통나무 보니까는 진짜 무슨 가간 온 줄 알았네. 진짜 깜짝 놀랐잖아. 가간의 그 트라우마. 이게 또 다음 디저트인데 이거는 초콜릿으로 만든 통나무에 대추 그리고 뭐야 저거 그 계란 아이스크림 막 이런 거 들어있더라고. 이 통나무 딱 까니까 안에 그 뭐 과일 같은 거 나와가지고 그냥 이게 그래도 앞에 있는 디저트보다 훨씬 내 입맛. 가격은 거의 4,000바트. 한 13만원? 13만원 좀 넘는구나. 한 14만원 정도 되네. 이제 다 먹었으니까 영역 표시하러 왔는데, 아, 나 이거 이 사람들이 나를 막, 나 작지 않아. 그 머리 조심하라고 이렇게 패드가 있는데 내가 키는 작아. 이건 사실 나한테 되게 쓸모없는 거였어.
Thanks for the meal.
이제 다 먹고 이제 배웅받아서 나가요.
Hot.
이거 식사 시간 그렇게 길진 않더라고요.
How is it?
이 코스는 엄청 길었던 느낌인데 그 finger food가 워낙 많았어가지고.
What is your favorite Fish? Oh, yeah. Fish? The fish, right? Yeah.
근데 뭐 식사 시간은 그렇게 길지를 않았어서 또 이제 그랩 잡아 타고 사실 친구 만나러 또 갔어요.
The fish The texture like goldfish. Alright, thank you very much. 아, 감사합니다.
딴 거 더 먹으려고. 원래 그것도 영상 붙이려고 그랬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내가 지겨워서 못 해먹겠다. 나 이거 진짜 더빙이랑 자막 넣고 하는 거 생각만 해도 너무 머리 아파.